안녕하세요. 유니쌤이에요. 이번에는 ITQ 한글 자격증의 답안 작성하기 전에 꼭 해야 할 초기 작업과 세 번째 페이지에 나오는 문단 번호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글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되면 제일 먼저 보여지는 페이지입니다. 자, 시험 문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총 3페이지로 나눠줘야 되겠고요. 또한 답안 작성 요령에 보면 상하 좌우에 여백이 나와 있을 겁니다. 요 두 가지를 꼭 초기 작업으로 작업을 하신 후에 세 페이지 분량의 문서를 작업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편집용지는 파일에 가면 편집용지라고 보여지죠. 이 메뉴를 클릭하셔도 되시고 오른쪽에 보면 F7이라는 단축키가 보여지죠. F7을 눌러주면 되겠고요. 버전별로 이 편집용지라는 메뉴가 여기 있을 수 있고 다른 메뉴창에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축키는 F7 변함없으니까 F7을 눌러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답안 작성 요령처럼 여백을 주겠습니다. 자, 왼쪽과 오른쪽만 11이고요. 나머지 부분은 10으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첫 번째 문제는 1번과 2번을 작성하게 되실 것이고요. 이 상태에서 페이지를 나눠주는데 무슨 키를 눌러주냐면 Ctrl Enter를 눌러줍니다. 자, 두 번째 페이지로 넘어갔죠. 자, 두 번째 페이지에는 3번과 4번을 작성을 하게 될 것이고요. 이 상태에서는 Alt하고 Shift Enter를 눌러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총 3페이지로 나눠져 있죠. 그래서 문제지에 제시한 대로 1번은 1번 문제, 2번은 2번 아래에, 3번에 수식이 들어갈 거고 4번에는 도형을 작성하게 될 겁니다. 마지막 페이지는 문서 능력평가라고 해서 한 페이지 분량이 꽉 채워진 문서를 작성하게 될 건데요. 자, 세 번째 페이지를 보면 쪽번호를 넣으라는 문제가 나오죠. 자, 이렇게 Control Enter와 Alt Shift Enter로 나눠주지 않으면 쪽번호가 세 번째 페이지만 보여지는 게 아니라 1페이지와 2페이지에도 나타나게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감점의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1페이지와 2페이지 구분은 Control Enter로 눌러주시고, 자, 두 번째 페이지와 세 번째 페이지를 나눌 때는 Alt Shift Enter를 눌러서 구분을 해줘야 됩니다. 이거 반드시 중요해요. 자, 이제 세 번째 페이지에 나와 있는 문단 번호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시가 보여지는데요. 지금 보면 문단 번호 기능을 이용해서 가, 동그라미, 기역, 니은, 나, 동그라미, 기역, 니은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란 얘기고요. 여기에 보여지는 1수준은 여기 부분에 가와 나가 1수준이 되는 거고 2수준은 보여지는 대로 기역, 니은에 해당하는 부분이 2수준이 됩니다. 자, 다음 20포인트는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 가가 20 정도 들어가서 가라고 표시가 돼야 되고요. 30포인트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0포인트로 잡았죠. 자, 요 부분 그 다음 오른쪽 정렬이 됐고 줄 간격 180, 줄과 줄 사이의 간격들은 180으로 설정하라고 나와 있고 이 줄 간격은 여기 보여지는 요 부분이 줄 간격이 됩니다. 자, 일단 이렇게 이제 작성이 되어 있는 이 6줄을 오른쪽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문단 번호 모양이라고 나옵니다. 자, 클릭. 이미 만들어져 있는 1수준과 2수준, 3수준, 4수준의 예시들이 보여지는데 우리가 만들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첫 번째를 클릭하고 사용자 정의로 들어가신 후에 1수준은 여기에 보여지는 가예요. 자, 가나다 형태로 바꿔주겠다. 가라고 바뀌죠. 자, 다음 너비는 20포인트가 들어갈 거고, 자, 이 가라는 글자는 오른쪽으로 정렬을 시키겠다. 자, 설정됐죠. 자, 이 수준은 동그라미 기역 니은으로 바꿔주고, 자, 이 부분은 30이 들어가고, 다음 이 부분 동그라미 기역도 오른쪽으로 위치를 시키겠다. 자, 그 다음 여기 보니까 동그라미 기역 옆에 점이 들어가 있네요. 자, 위에 보여지면 이 점을 지워주게 되면 동그라미 기역 옆에 점이 없죠. 자, 설정하게 되면, 자, 일단 1수준으로 전체적으로 표시가 됩니다. 자, 다음 주제와 대상이라는 이 부분은, 이 두 줄은 바꿔야 됩니다. 이 수준으로. 위에 보면 메뉴 표시줄에 서식이라는 메뉴가 있고요. 오른쪽에 수준이라고 보여지는 도구가 보여지죠. 여기에서 수준 감소. 자, 기역 니은으로 바뀌죠. 단축키도 있습니다. 컨트롤 플러스. 자, 그랬더니 가 기역 니은, 나 기역 니은 이렇게 바뀌게 되죠. 자, 그 다음 범위를 잡은 후에 180이라고 줄 간격을 주면 됩니다. 자, 범위를 잡을 때 이 가라는 건 잡히지 않아도 돼요. 자, 이렇게만 잡혀도 상관없습니다. 이 블럭되어 있는 부분이 살짝만 걸쳐져 있어도 바뀌게 되니까 지금 보여지는 대로 1수준과 2수준을 변경을 하시면 되세요.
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줄을 범위 잡은 후에 자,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문단 번호 모양이라고 나오죠. 자, 그냥 첫 번째 거 클릭할게요. 자, 사용자 정의. 1수준은 1 반가로네요. 자, 1, 2, 3으로 나타낼 거고, 자, 점이 아니라 반가로로 나타내겠다. 그리고 1수준은 20포인트 들어갈 거고, 오른쪽으로 위치를 시키겠다. 자, 됐죠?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이 수준은 가나다로 바꿀 거고, 여기도 가로를 넣을 거다. 자, 다음 이 수준은 30포인트 들어갈 거고, 여기도 오른쪽으로 정렬을 시켜주겠다. 자, 이 상태에서 설정, 설정. 자, 이번에도 1수준으로 보여지죠? 이 부분을 수준 감소. 자, 이 부분도 수준 감소. 자, 그 다음 범위를 잡은 후에 줄간격 180. 자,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단 번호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